사랑과은혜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모토입니다. 그러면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까? 건강한 가정이 있는 교회예요. 그리고 이 건강한 가정의 출발점은 한 아내의 남편이란 고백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내 일은 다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 아내의 남편은 나밖에 못하고 내 남편의 아내는 나밖에 못하는 이 인식을 가져야지만 가정이 건강해지고 그런 사람들이 건강한 교회를 만듭니다. 그리고 어떤 부모가 돼야 됩니까? 뒤에서 자녀한테 이래라 저래라 말하는 존재가 아니라 앞에서 끌어주는 존재예요. 아빠처럼 살자, 엄마처럼 살자. 그리고 그런 모습을 보고 자녀들이 어떻게 커야 됩니까? 공손함으로 복종하는 자녀로. 그래야 하나님을 만날 때 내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야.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이런 가정 한번 꿈꿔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가정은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은혜로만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 남편과 내 아내가 좋은 신앙의 본을 가지고 연합하게 해주시고, 우리 부부가 좋은 자녀들을 양육하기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게 해주시고, 그 자녀들이 세상의 세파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나를 써주십시오. 내 남편을 써주십시오. 기도하셔야죠. 우리 사랑과은혜교회가 기도하면서 가정이 세워지고, 가정이 세워지면서 교회가 세워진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